오빠가 나는 좋아. 자, 여러분 마지막입니다. 오빠 짱, 한 번 더. 오빠 짱이야, 짱짱이야. 내가 내 곁에서 사랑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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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, 오빠는 내 거야. 내 거야. 감사합니다.
별사랑의 무대 함께 하셨습니다. 아, 야, 정말 무대가 뭐라고요? 네, 오빠 짱이야 그러니까 여기 지금 앞에 예, 많은 오빠분들이 있는데 철우 오빠, 또 옆에 있는 네, 우리 창용 오빠, 우현, 정말 힘을 내는 그런 무대였던 것 같아요. 자, 우리 별사랑 씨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앞으로 네, 경상북도에서 자주 예, 봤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네, 한 분만이 남아있네요. 아니, 누구길래 여러분이 이렇게 함성을 지르는 거예요? 누구요? 어, 잘 안 들리는 것 같아요. 누구라고요? 아, 마지막 무대가 영탁 씨의 무대 함께 할 텐데 이거 하나만 제가 좀 부탁을 드릴게요. 여러분들 끝나고 나가실 때 정말 어, 지금까지 질서를 왜냐면 마스크를 지금도 한 분도 안 벗고 예, 지금까지 함께 해주시고 우리 영탁 팬분들은 세 시간 전부터 와서 정말 잘하는 말씀 드리면서 자, 이제 오늘의 경북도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경북이 딱이야 라고 외치는 가수죠. 그리고 경북인 모두가 또 우리 이철우 지사님을 포함한 모든 당선되신 여러분들, 그리고 우리 소상공인들, 여러분들이 찐이야 라고 외치는 가수입니다. 더 이상의 설명이 필요 없는 우리 경상북도의 아들 영탁 씨 무대 함께하겠습니다. 어서 오세요. 안녕하십니까, 영탁입니다.
오빠가 나는 좋아. 자, 여러분 마지막입니다. 오빠 짱, 한 번 더. 오빠 짱이야, 짱짱이야. 내가 내 곁에서 사랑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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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, 오빠는 내 거야.
내 거야. 감사합니다.
별사랑의 무대 함께 하셨습니다. 아, 야, 정말 무대가 뭐라고요? 네, 오빠 짱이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앞에 예, 많은 오빠분들이 있는데 철호 오빠, 또 옆에 있는 네, 우리 창용 오빠, 우현, 정말 힘을 내는 그런 무대였던 것 같아요. 자, 우리 별사랑 씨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앞으로 네, 경상북도에서 자주 예, 봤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네, 한 분만이 남아있네요. 아니, 누구길래 여러분이 이렇게 함성을 지르는 거예요? 누구요? 어, 잘 안 들리는 것 같아요. 누구라고요? 아, 마지막 무대가 영탁 씨 무대 함께 할 텐데 이거 하나만 제가 좀 부탁을 드릴게요. 여러분들 끝나고 나가실 때 정말 어, 지금까지 질서를 왜냐면 마스크를 지금도 한 분도 안 벗고 예, 지금까지 함께 해주시고 우리 영탁 팬분들은 세 시간 전부터 와서 정말 잘한 말씀 드리면서 자, 이제 오늘의 경북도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경북이 딱이야 라고 외치는 가수죠. 그리고 경북인 모두가 또 우리 이철우 지사님을 포함한 모든 당선되신 여러분들, 그리고 우리 소상공인들, 여러분들이 찐이야 라고 외치는 가수입니다. 더 이상의 설명이 필요 없는 우리 경상북도의 아들 영탁 씨 무대 함께하겠습니다. 어서 오세요. 안녕하십니까, 영탁입니다.